우리에게 문제를 던져준 것이죠. 자, 그럼 하나님의 의는 뭘까? 하나님의 의가 뭔가를 먼저 이건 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뭔지. 자, 하나님의 의는 우리가 구원받기 합당한 의인이라고 하는 의롭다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건 사실은 무죄 판결이 났다는 것이고 흠도 없고 정결한 상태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그 기준이 먼저 정해져야 돼요. 하나님의 의의 기준이 뭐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내가 하나님 얼마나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지 아세요? 내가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아세요? 하나님 내가, 내가 얼마나 기도응답을 많이 받았는지 아세요? 그건 내 느낌이고 그걸로 구원받는 건 아니거든요. 그럼 그 기준, 하나님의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기준이 뭐냐? 이 기준을 먼저 우리가 정해야 되는데, 어, 우선은 첫 번째는 어, 기준은 당연히 뭘로다가 우리 기준을 정해줬을까요? 율법입니다. 그런데 율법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의 의로우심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게 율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율법을 얘기하면서 레위기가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러잖아요. 그 거룩의 기준은 인간의 수준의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의 기준이 하나님의 의인 거죠. 그럼 율법의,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율법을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아야 되는 것인데, 그럼 그 율법의 순종의 기준이 어느 정도냐? 첫 번째, 우리 갈라디아서를 한번 보실까요? 여기 있나요? 자, 우선 그냥 찾아보시죠. 갈라디아서 삼 장을 보세요. 갈라디아서 삼 장. 자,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범위, 우리가 그 기준. 자, 삼 장 십 절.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